고구려 하면 광개토대왕이 떠오르는데요. 오늘은 고구려 유적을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고구려가 있는 지린성 지안입니다. 고구려 영토 지도이고요. 광개토대왕릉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호태왕이라 하던군요. 광개토대왕비가 있는 곳입니다. 광개토대왕 비문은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 아쉬웠습니다. 저기가 광개토대왕이 잠들어 계신 곳입니다. 광개토대왕 석관이 있는 곳인데 문이 잠겨 있네요. 안에 들어가 보니 석관이 동서로 놓여 있었고요. 왕후석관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고구려 왕궁이 있는 환도산성으로 가볼게요. 환도산성에 있는 고분들입니다. 고분의 형태는 모두 아홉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하네요. 궁전터에 남아있는 연화지라는 연못입니다. 궁전터를 보고 싶어 찾아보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다음은 광개토대왕 아들인 이십 대 장수왕릉으로 가볼게요. 중국인들도 장수왕이라 하네요. 장수왕릉인데요. 보존 상태가 아주 좋아 보여요. 한변은 거대한 돌기둥 두 개가 떠받치고 있군요. 장수왕 석관이 있는 곳이 보입니다. 또 한변은 거대한 돌기둥 세 개가 떠받치고 있네요. 돌기둥은 모두 열한 개였어요. 돌기둥은 왜 열한 개일까요? 왕족 고분이군요. 마지막으로 용맹한 고구려 벽화를 보고자 했으나 볼 수 없었어요. 도울 선생이 한반도가 아니고 조선 대륙이라 하네요. 고구려가 중국 땅이 아니라면 정말 대륙이지요. 다음 편에서는 발해 유적을 찾아서입니다. 감사합니다. 꼭 아시죠? 감사합니다.